네, 안녕하세요. 유튜브의 금관입니다. 어, 오늘은 이제 귀마 대 귀마전 초반 수순에 대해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상대방이 이제 좀 템포를 느리게 했었을 때 어, 한의 입장에서 어, 대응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수순을 어, 좀 보도록 할게요. 자, 보시면 상대방이 초를 잡았고요. 제가 한을 잡았습니다. 뭐 초반 수순은 뭐 절대적인 수죠. 귀마 대 귀마전. 근데 여기서 변칙적인 수순을 볼 수 있는 건데, 뭐 막, 막 이렇게 나갔을 때 뭐 귀마 쪽, 진마 쪽 아니고 여기서 이제 귀마 쪽 갈 수 있거든요. 안 나가지고 이제 초반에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어, 이 한에서 대응을 할 수 있는 수순이 굉장히 많아요. 근데 여기서는 보편, 보편적으로 이제 해줄 수 있는 수. 자, 여기서 이제 보신다 하면 이제 초에서 해줄 수 있는 수가 병을 쓸어가지고 상에 나와줄 수 있는 수를 볼 수 있는 건데, 대국에서는 이러지 않았고 상이 이렇게 나와줘, 나와줬습니다. 자, 이렇게. 자, 이렇게 해줬을 때는 이제 보편적인 수가 아니죠. 이런 식으로 상이 나와줬을 때는 어, 좀 공격적인 색깔보다는 어, 수비적인 성향이 좀 크다. 아, 그렇기 때문에 어, 템포가 좀 느리죠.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해줄 수 있는 수가 같이 상이 나와줄 수 있어요. 상이 이렇게 나와준다는 거는 어떤 의미입니까? 나중에 차가 한 칸 떠서 이 마와 어, 차를 해서 대차를 좀 해줄 수 있는 네, 그런 수를 볼 수 있거든요. 여기서는 어, 한 템포가 느려졌기 때문에 충분히 해줄 수 있는 수다. 이런 식으로. 근데 이제 어 이제 같은 동급의 이제 그런 대국을 했었을 때는 이런 식으로 어, 수순을 좀 하질 않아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팔단분인시기 때문에 이런 수를 해, 해줬거든요. 근데 이런 식의 수순을 격파를 해줄 수 있는 수를 알고 있더라 하면 좀 불리하죠. 비율로 따진다 하면 육 대 사 정도. 좀 다음 모양장 보도록 하겠습니다. 초반 대응이거든요. 보시면 이런 식으로. 자, 궁이 내렸어요. 여기서 이제 본다고 하면 검토를 좀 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이렇게 쓸었을 때 이렇게 먹어주고, 자, 이렇게 해줬을 때 이제 여기서 이제 제가 이제 원하는 모양장이 뭡니까? 보신다고 하면 살을 이렇게 한번 그냥 달아주는 거. 이게 굉장히 thank you죠. 어떻게 보면 다 보강이 되는 거기 때문에. 어... 근데 여기서 이제 한에서 좀 굉장히 좀 치명타를 입힐 수 있는 수가 있어요. 어떤 수가 있습니까? 초에서 공격을 좀 해준다 하면, 좀 날카롭게 들어온다 하면 차가 이렇게 한 칸 정도 떠줄 수 있어요. 그러면 이거를 이제 말을 빼면은 상가포를 활용을 해서 병을 잡는 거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이 말을 보강을 해줄 수 있는 수는 차가 이렇게 한 칸.
그럼 여기서 빠져준다 하면 이런 식으로. 그 다음 수는 어떤 수가 있을까요? 초반 수순. 그렇죠. 초차가 이 정도. 그러면 이거를 잡히는 거기 때문에 이거를 이렇게 앞으로 당긴다고 하면 여기는 면포가 죽죠. 그렇기 때문에 차가 이렇게 가주면 결국에는 상이 여기를 때려주고 먹어준다고 하면 이런 식의 모양자 결국에는 죽어요, 이 병이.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의 대차법은 어, 좋지는 않다. 상대방이 이런 수순을 알고 있다 하면 굉장히 좀 안 좋죠. 그래서 비율을 따진다고 하면 육 대 사 정도가 어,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육 대 사 정도라고 하더라도 그렇게 많이 불리한 건 아니거든요. 이쪽 상이 어, 이렇게 교환이 되는 거기 때문에 결국에는 여기 있는 병을 당겨가지고 보강을 해줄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역공, 어, 상 나가주고 마 나가주고 나중에는 여기를 풀고 나서 차가 이렇게 한번 붙는다고 하면 좀 굉장히 어, 빠르게 공격을 해, 해줄 수가 있죠. 근데 그렇게 막 좋은 모양적은 아닙니다. 그래, 어, 그래서 육 대 사 정도 좀 불리하죠. 이런 수순을 알고 있다 하면 초반 이런 대차는 어, 좋지는 않죠. 대국에서 보면 여기까지는 맞거든요. 근데 여기서는 이렇게 가지고 지금은 이렇게 살을 닫았어요. 좀 템포가 느리죠. 어, 그렇기 때문에 어, 한번 해주고 지금도 끼, 껴줄 수는 있는데 그러지 않고 이런 식으로. 자, 이런 식으로 이제 플레이가 됐기 때문에 이제 후반 모양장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쯤에 그런 모양장이 안 나와줬기 때문에 좀 빠르게 넘겨보도록 할게요. 어떤 식으로 플레이가 되는지. 자, 이런 식으로 모양이 되는, 되는 거거든요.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좀 얇죠? 얇고, 어, 넓게 좀 퍼져 있어요. 간격이 많이 벌려졌다는 거죠. 그만큼 제가 들어갈 수 있는 수가 많이 있다. 보시면 이제 다 이제 되는 거거든요. 이런 식으로. 자, 여기서 상대방이 기권을 했어요. 어, 병이 두 개면 모르겠는데 세 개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공격을 좀 해줄 수 있다. 근데 점수차가 많이 벌려졌기 때문에 뛰는 기물이 상밖에 없기 때문에 조금 이제 길게 간다고 하더라도 이백 수 안에 끝나거든요. 격파가 안 되는 거기 때문에 병 두 개 교환해준다고 하더라도 병이 하나 살고 상이 산다 하더라도 이 마가 포만 하나 딱 교환만 해준다 하면 양포에 차가 있기 때문에 상대방이 이길 수가 없다. 아까침에 초반 모양장을 이제 그런 식으로 안 해줬기 때문에 이런 식 모양장이 계속적으로 어, 되면서 어, 수비적인 거를 좀 해줄 수가 있죠. 그래서 아, 상대방이 이런 식의 만약에 아까 보여준 대로 그런 이제 수순을 좀 격파를 해줄 수 있는 수를 알고 있다 하면 이런 식의 수순은 좀 좋지는 않죠. 근데 모른다고 하면 충분히 해볼 수가 있다. 여기서 제가 바라는 수는 이, 이 정도 thank you죠. 그럼 여기 다 보강이 되는 거기 때문에. 근데 그러지 않고 차가 이렇게 한 칸 뜬다고 하면 문제가 좀 생긴다. 비율로 따진다 하면 육 대 사 정도. 근데 막 그렇게 불리한 건 아니기 때문에 어, 오른쪽에도 공격을 할 수 있는 포인트가 있긴 있어요. 어, 한에서는. 어, 그래서 막 그렇게까지는 불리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육 대 사 정도 어, 될 수 있다고 어, 저는 그렇게 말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안녕히 계세요.